어, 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귀한 하루를 선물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주님의 인도함 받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새벽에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우리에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월 이십육일 주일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오늘 본문은 에베소 교회 젊은 사역자로 세워진 디모데에게 일 차적으로 바울이 하는 말씀이죠. 일 차적으로는 리더에게 향한 말씀이긴 하나 동시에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주님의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데 주님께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은사와 달란트를 사용함에 있어서 한 가정과 공동체를 어떻게 잘 섬길 수 있는지, 어떻게 공동체를 세워야 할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바울은 육 절에서 일 차적으로 디모데에게 권면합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라 라고 권면을 하죠. 여러분, 여기서 좋은 일꾼이란 아무 생각 없이 묵묵히 일만 잘하는 그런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좋은 일꾼이란 자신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백성을 주의 말씀으로 신실하게 가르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좋은 일꾼은 하나님께서 맡겨진 영혼들을 영혼들을 위하여 섬기고 가르치고 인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일 차적으로 너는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어야 하는데 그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육 절 초반부를 보면 내가 이것으로 형제들을 깨우치며 라고 기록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이것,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 앞장에 보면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 말씀하는 거죠. 즉 거짓 교훈과 반대되는 가르침을 말합니다. 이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에베소 교회 형제들에게 잘 가르치는 것을 네가 충실히 감당하면 너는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될 뿐만 아니라 너 또한도 영적인 성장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는 이것을 가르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좋은 리더, 어떻게 좋은 일꾼이 될 수 있을까? 바울은 디모데에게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구체적으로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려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의 말씀과 좋은 교훈에 반대되는 다른 복음, 거짓된 복음을 말합니다. 즉 헬라 문화와 율법을 강조하는 유대의 교훈을 말하는 것이죠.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복음들이 이 에베소 교회 안에 들어와서 이 교회를 어지럽게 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과감히 버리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이 허탄한 신화와 망령된 이 거짓 교훈을 버리며 교회를 올바르게 세울 수 있을까? 그건 하바, 바울은 칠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라고 말하죠. 네 자신을 연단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 자신, 디모데 너만 연단할 것이 아니라 십일 절에 너는 이것을 명하고 가르치라 라고 말합니다. 즉 디모데 너가 복음의 진리를 깨닫고 경험한 것을 너만 간직한 것이 아니라 에베소 교회 형제들에게 끊임없이 가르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가르칠 때에 에베소 교회 형제들은 허탄한 신화와 그리고 망령된 거짓 교훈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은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복음의 핵심을 온전히 깨닫고 그것을 올바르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모든 리더뿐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 또한 복음의 핵심을 확실히 우리 가슴에 정립해야 되는 것이죠. 복음의 핵심을 확실히 알고 있어야 다른 교훈과 같은 그 비진리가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우리 가운데 들어올 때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우리 과감히 견디며 서 있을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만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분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며 깨달은 대로 살아가는 그런 가정과 교회와 우리가 되어 좋은 일꾼으로 든든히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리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십이 절 초반부에 다시 한번 권면하죠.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즉 이 말은 디모데가 권위주의적이고 강압적인 말로 다스리라는 말이 아니죠. 바울은 디모데가 깨달은 복음의 말씀에 대해 강한 확신을 품고 당당하게 우리 에베소 교회 형제들을 인도할 것을 모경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 연소함이 약점이 되지 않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여기서 연소함이란 사십 세 이전까지 모든 나이를 해당하는 단어죠. 아마 많은 학자들은 디모데가 삼십 대 중후반이 아니었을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는 상대적으로 어떻게 보면 어린 나이는 아니죠. 그러나 당시 에베소 교회 일부 신자에 비해서는 상당히 젊었던 것이죠. 에베소 교인들은 사도 바울에게 말씀을 배우고 또 교회를 섬기다가 바울 다음에 세워진 이 디모데가 상대적으로 나이가 어렸기에 아마 업신여김을 디모데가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의 연소함이 목회를 하는데 장애물이 되지 않기를 바란다라고 하면서 리더로서 권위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주죠. 그것은 바로 십이 절 하반부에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겁니다. 너의 연소함이 장애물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너는 모든 형제들에게 범사에 본이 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권위라는 것은 리더에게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죠. 근데 우리는 권위 그러면 강한 리더십을 생각합니다. 강한 말투나 행동들을 통하여 상대를 압도하는 것이 권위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러나 바울은 그런 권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으로 하여금 범사의 본이 되는 권위를 가질 것을 말합니다. 복음의 진리를 깨달은 대로 삶으로 살아내는 그 권위를 드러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가르친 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 그 권위가 위로부터 내려오는 권위가 아니라 아래에서 사람을 섬기는 권위로, 아래에서 보이는 그 권위, 섬기는 종의 모습의 권위를 보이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어느 특정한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이죠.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에서 취해야 할 성도의 태도는 바로 범사의 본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섬기신 그 본, 그 본을 이제 우리가 가슴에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그 본을, 그 덕을 세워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고 성도와 교회와 하나님을 평가합니다. 판단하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라면 선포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거룩한 삶을 보여줌으로 주변 사람들과 사회 속에서 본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런 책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본을 보이는 것에 더 나아가 공동체에서 세 가지 활동에 전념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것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이죠. 여러분, 읽는 것은 교회 앞에 나가 성경을 크게 강독하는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엔 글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성경 강독, 성경을 읽는 것을 권면했던 것이죠. 즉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어느 누구도 복음을 듣는데 소외되는 일이 없도록 하라라는 바울 사도의 권면인 것이죠. 또한 권면과 가르침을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목회자의 가장 중요한 책무가 무엇입니까? 성도를 위로하고 권하여 정말 바로 세우는 그 권면이 목회자의 가장 중요한 책무 중에 하나이며, 또한 복음의 진리를 지혜롭게 변증하여 복음을 잘 가르치는 것 또한 목회자의 가장 중요한 책무죠. 상처받아 힘들어하는 성도들에게 다가가서 위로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으로 세우는 일에 전념을 다하는 것이 바로 목회자의 가장 중요한 책임인 것이죠. 이렇게 할 때에 디모데, 너는 에베소 교회에서 정말 인정받는 리더로 네가 세워질 것이다 라고 바울 사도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게 디모데를 보내는 것은 아마도 그가 신실한 말씀 사역자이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나 공동체를 섬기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듦이 있죠. 이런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은 바로 말씀으로 중심을 잡는 데서 시작됩니다. 즉 말씀으로부터 회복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목회자뿐만 아니라 교회 모든 중직들과 목자와 교사와 그리고 앞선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함으로 가르쳐서 복음으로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우리는 열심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그때 회복이 시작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성일교회 성도님들은 나 스스로부터 하나님 말씀 안에 복음의 기초를 든든히 세우고 범사의 본이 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부족하고 연약함이 있다고 해서 서로를 무시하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말씀 안에서 서로 세워주고 서로에게 믿음의 본이 되어주는 섬김의 권위가 넘치는 우리 성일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를 본받는 좋은 목회자가 될 뿐만 아니라 또한 좋은 성도들이 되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더욱 건강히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성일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귀한 하루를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섬김의 종, 헌신의 종, 정말 아래에서부터 나아가는 그 섬김의 권위를 잘 본받아 우리에 맡겨진 가정과 교회 공동체, 내가 속한 모든 사역들 속에서 위에서 군림하려는 그런 본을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처럼 납작 엎드려져 섬기는 그런 믿음의 본을 보이는 성숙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정말 복음을 가르치고 복음대로 살아가며 또한 많은 연약한 자들을 위로하고 권면하며 세우는 일에 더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복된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에 맡겨진 사역의 현장, 섬김의 현장 속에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고 더 섬김의 종으로 믿음의 본을 보이는 성숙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날로 날로 부흥하며 건강하게 세워지는 우리 성일교회, 성일교회가 되길 소망하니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말씀의 인도를 받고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복된 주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